기청부인 본인께서 소추 사유에 대한 의견 진술 희망하신다면 바른 기회를 부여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양해해 주시면 제가 일어나서 할까요? 예. 아까 좋으실때 하십시오. 아, 그러면 마이크가 그러니까 좀 앉아서 하세요. 예, 편하실 대로 하십시오. 예. 제가 오늘 처음 출석을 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헌법 소송으로 업무도 과중하신데 또 저의 이 탄핵 사건으로 또 이렇게 고생을 하시게 해서 먼저, 우리 재판관님들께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저는 철들고 난 이후로 지금까지 또 특히 공직생활을 하면서 자유민주주의라는 신념 하나를 확고히 가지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헌법재판소도 이러한 헌법수호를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인 만큼 우리 재판관님들께서 여러모로 잘 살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필요한 상황이 되거나 질문이 계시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에 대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피청구인 본인께서는 그 자리에 계시면 되겠고요. 어 질문 사은두 개밖에 없습니다. 피청구인에게 진술 거부권을 고지해 드립니다. 질문 전체에 대해서 또는 개개의 질문에 대해서 진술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피청구인 네. 문이 예정되어 있지 않았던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저 제가 지난밤에 그 오늘 바른 기회를 줄수 있느냐 협의할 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재판장께서 아, 하시면은 제가 두 가지만 여겠습니다네 네. 첫 번째 질문은 국가 비상 입법 기구 관련 예산을 편성하라는 쪽지를 기획 재정부 장관에게 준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걸 준 적도 없고, 그리고 나중에 이런 개혁을 해제한 후에 한참 있다가 언론에 뭐 이런 메모가 나왔다는 것을 기사에서 봤습니다. 그런데 그 기사 내용도 조금 부정확하고, 그러면은 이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은 국방 장관밖에 없는데. 국방장관이 그때 이제 부속이 돼 있어서 구체적으로 확인을 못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좀그 내용 자체가 좀 서로 좀 오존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런데 하여튼 뭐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습니다. 뭐 자세하게 또 물어보시면은 제가 아는 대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 네. 질문, 마지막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본인께서는 이진우 수방사령관, 박종근 네. 특전사령관에게 개엄 선포 후 개엄 해제 결의를 위해 국회에 모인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별로는 이것으로 마치고 양측 대리인께서 추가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십니까? 우선 청구인 대리 있으십니까? 네. 어, 피청구인은 어, 피청구인 측은 지난 2차 변론에서부터 다양한 부정 선거 의혹에 대해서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오늘 선거 부정 논리를 뒷받침하는 다수의 증거와 증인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대법원 및 사법기관 판단을 통해서 모두 근거 없는 주장으로 판단된 사안들에 대한 것입니다. 저희 청구인 측 대리인단은 피청구인 측의 선거 부정에 관한 주장은 아무런 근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 사건 탄핵 심판의 쟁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사 선거 부정이 있다고 해도 피청구인이 비상 개엄을 선포한 것, 병력을 동원해서 국회에 침입한 것등이 사건 소추 사유를 전혀 정당화시킬 수 없습니다. 선거 부정의 사유는 피청구인 스스로 발표한 개엄 선포 사유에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개엄 선포 도발에 실패한 이후에 비로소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그런 사유로 등장한 것입니다. 사실 선거 부정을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위험을 가지고 있는 존재는 선거관리위원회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욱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기관 행정부이며 국가 정보기관이며 이들을 지휘하는 대통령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독립된 헌법기관으로 만든 것은 대통령과 행정부 그리고 정보기관으로부터 선거관리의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한 취지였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오히려 선거 부정의 위험이 더욱 더큰 기관이 선거 부정을 막고 방어하는 기관에게 선거 부정을 저질렀다고 비난하는 형국입니다. 이 사건 탄핵 심판은 수많은 국민들이 듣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청구인 측의 기이한 부정 선거 주장을 그대로 방치하기는 어렵습니다. 국민들에게 미치는 해로운 영향 때문입니다. 선거 공정성은 우리 민주주의의 생명이며 핵심입니다. 그것을 함부로 쓰레기통 속에 구겨넣는 주장을 방치한다면 우리 민주주의도 어느 순간 같은 운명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헌정질서를 보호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득 찬 극장 안에서 불이하라고 소리치면 수많은 사람을 해칠 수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국가적 혼란 속에서 선거 부정의 음모로는 우리 공동체 자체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최근 서울서부지방법원에서 발생한 폭도들의 만행은 이와 유사한 무책임한 주장들이 초래한 결과라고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재판, 재판장님, 재판관님. 선거 부정론은 사법부와 검찰의 판단까지도 믿지 못하며 객관성이 없는 무리한 의혹을 제기하는 집단의 일방적 주장입니다. 이 사건 탄핵 심판의 쟁점이 아닐뿐만 아니라 탄핵 심판 이후 오랫 동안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해칠 수 있는 무책임한 주장입니다. 더 이상 선거 부정의 의혹 제기 그리고 그와 관련한 증거 신청은 적절하게 제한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비청구인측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예. 음, 어. 탄핵 이 재판이라는 게 형사 소송 절차 준해서 하는 것이고 또 제가 지금 직무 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내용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바로 피청구인인 대통령 저 자신입니다. 그래서 그런 주장은 좀 이해가 좀안 되고요. 아까도 이런 부정선거 의혹이 음모론이라고 하시고 개혁을 정당하기 위한 거라고 사후에 만든 논리라고 하셨는데 이미 개엄을 선포하기 전에 이런 여러 가지 그 어떤 선거의 공정성에 대한 그 신뢰 좀 의문이 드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 또 2023년 10월 국정원의 그 선관위 전산장비의 아주 극히 일부를 점검한 결과 문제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부정 선거 자체를 색출하라는 것이 아니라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스크린할 수 있으면은 해봐라 어떤 장비들이 있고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가동이 되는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슨 선거가 전부 부정이어서 믿을 수 없다 하는 그런 음모론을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팩트를 확인하지 않은 그런 차원이었다는 점을 이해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그 청구인 측에서 예. 그 보여준 그 영상에 대해서 예. 제가 그냥 짧게 한 말씀만 예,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네, 잘 봤습니다. 그런데 아까 그 군인들이 그저 본청사에 진입을 했는데 그. 직원들이 좀 저항을 하니까 스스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더 들어갈 수 있는데도 저게 이 점을 좀 국회의 결을 방해했다는 얘기를 자꾸 소추인 측에서 또 지금 민주당에서 하고 있는데 저는 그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가사 그러면 12월 3일 4일 그 밤에 내려진 의결을 군을 투입해서 방해했다고 한다면은 그럼 그걸로 이제 더 이상 계엄 해제 요구를 못하고 계엄이 쭉 그냥 가는 것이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에서 국회와 언론은 대통령보다 훨씬 강한 초갑입니다. 만약에 제가 무리를 해서 계엄해제 요구 의결을 못하게 한다 해서 국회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도 할수 있고 그 이후에 얼마든지 계엄해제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만약에 막았다고 한다면 그거는 정말 뒷감당을 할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계엄해제 요구를 막았다. 뭐 여러 가지 그 어, 이런 증언들을 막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계엄해제 요구 결의가 사실은 저도 그 방송을 보고 있었습니다만은 의원들 사이에서도 국회의장과의 관계에서 아니 빨리 합시다 그리고 또 우원식 의장은 아니 그도 절차는 밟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서 좀 국회법에 딱 저기 맞지 않는 그런 아주 그 신속한 그런 결의를 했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그거를 보고 바로 군을 철수시켰습니다 그래서 국회 마당에 있던 사람들이 나갔고요 그리고 아까 뭐 국회의장 공관 옆에 군인들이 지나가면서 마치 뭐 국회의장을 새벽 2시에 뭐 체포할 것처럼. 그게 아마 제가 볼 때는 퇴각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 아닌가 싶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를 그 당시에 막거나 연기한다고 해서 그게 막아지는 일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제 3차